시간을 조작하려고 하다니 무한의 던전을 보내주마. 이 버튼을 사백 번 누르면, 아, 죄송해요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왈도쿤입니다. 오늘의 제가 준비한 게임 더 롱잉. 사백 일 동안 쉬지도 않고 하는 게임입니다. 어떤 게임인지 한번 보죠. 정말 뭐랄까 좀 으스스한 스트, 스타트인걸? 뭐야, 밑으로 쭉 내려가네? 뭐야, 얼마나 깊숙이 들어가는 거야? 왕이다. 야, 지 머리로 받치고 있었나봐. 나의 권능은 사라졌으니 나에게 남은 건 그대뿐이구나. 나의 충실한 그림자여. 단 하나만을 부탁하노니 기다려다오. 그리고 반드시 이 동굴에 머물러다오. 난 이제 사백 일 동안 숙명에 들어 나에게 남아있는 힘을 모으겠으니 때가 오거든 나를 반드시 깨워다오. 모든 공포와 열망을 끝내줄 테니. 어? 여기가 내 집이다. 다음 사백 일을 보내기에 좋은 곳이다. 아니, 사백 일 동안 해야 돼 이거? 아, 조졌다. 야, 이거 이동 속도 봐. 이게 최대 속도야. 시프트 하면 달리지도 않아. 그냥 존내 여유로워. 우클릭 누르면 앉을 수 있어요. 좋아, 생각 좀 하자. 아, 편안한 안락의자 위에서 지친 몸을 쉬는 것보다 나은 건 없지. 독서하기. 생각. 폐하께서 나에게 사백 일을 기다리라고 그 후에 그분을 깨어드리면 모든 공포와 열망을 끝내겠다고 하셨다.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. 내 생일이 조금이나마 빨라질 것이다. What the fuck? 오케이. 아, 너에게 좋은 여자가 있다. Good girl. 어. 어, 대충 세상이 멸망하고, 어, 지하에 갇혔대. 어, 그러면서 우리는 뭐 누군가에게 지배받는 삶을 살고 있었대. 그러다가 이제 막 뭐 드릴 같은 거 발견하고 하늘 뚫는 그릴이다, 뭐 이런 내용이에요. 야, 이거 진짜 책이네. 야, 백오십사까지 있어. 책 보면 시간 빨리 가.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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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반복하니까 겁나 빠르게 가는데, 이거? 좋아, 다 읽었다. 어휴, 벌써 세 시간이나 지났네. 아유, 다시 읽어야겠다. 뭐야, 시간 왜 이리 안 가? 야, 시간 안 가. 아, 이거 막아놨네, 이 녀석들. 모비딕 좋아. 야, 이거, 이거 좋다. 이거 계속 읽으면은 이제 시간 엄청 지나가는 거겠죠? 아, 아, 하루 걸려서 다 읽었다. 삼백구십팔 일, 삼백구십팔 일 남았다고, 젠장. 한번 나가볼까? 어디를 가야 되나? 일로 가자. 여기 가면 뭔가 있겠지. 실례합니다. 아니! 여기 아버지가 죽어 있잖아. 일단 올라가자. 계속 올라가면 뭐 있지 않을까?
여기 문을 열면 뭐가 나오지 않을까? 설마 다시 돌아가라고는 하지 말아줘.
Nope.
아, 왜? 열어줘. 떨어지자. 아, 너무하네. 그럼 미리 말해주던가. 여기는 올라가지 않는 게 좋다라는 그런 지문을 내려주던가. 기다리면 열린다고? 어, 열린다! 아, 진짜네? 곧장 비집고 들어갈 수도 있다. 하지만 문이 활짝 열리길 기다리지도 않는 건 무례한 짓일 것이다. 닥쳐! 뭔 상관이야? 아, 진짜. 아, 진짜 너무 아, 어, 어, 아, 뭐가 무례해! 다 됐지? 다 열렸지?
Nope.
미치겠네. 아, 빨리 좀 가봐. 오른쪽부터 갑시다. 오른쪽부터 가는 게 뭔가 있을 것 같아요. 들어가자. 밑으로 쭉 가자. 때때로 내 머릿속에선 아름다운 음악이 울려 퍼진다. 음악이 뭔데 싶다가. 아, 여기 못 올라가. 뭐, 뭐야? 실망거리 일 획득. 더 실망해. 더 실망하라고? 아, 내 불면증 치료에 도움이 되는 거. 아, 그러네. 불면증 치료 게임이었나? 이 게임을 하시면 불면증에 도움이 됩니다. 천천히 올라갑시다. 나 이거 일부러 유튜브도 안 봤거든. 다른 사람들이 하는 유튜브. 어, 이런 게 왜 하나 싶었는데 진짜 왜 하지? 아직도 모르겠어. <laughs> 그런 생각을 해. 왜 하시지? 속만 터져요. 나 같은 냄비 근성은 이런 거 못해. 속 터져. 열불 터진단 말이야. 올라가면 뭐 답을 알겠지. 이거 시간 빠르게 가는 방법 있나? 엔딩은 보고 싶은데. 야, 편법 없냐? 편법? <laughs> 편법 찾아봐야겠다. 어? 나 여기 떨어질 수 있나봐. 이 게임 은근 용량이 큰 걸 봐서는 이거 숨겨진 거 많거든요? 떨어져 보자. 저 아래 이끼가 자라고 있다. 안전하게 착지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겠다. 이 주 정도 걸릴 거야. 설마 이 주 동안 저기서 쭉 짱박히라는 말은 아니겠지? 차! 왕국의 지도를 조잡하게 그린 조각들인 것 같다. 해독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이다. 해독 좀 해봐. 여기서도 기다려야 돼? 기다려야지 해독이 되는 건가? 시간이 좀 걸릴 거다? 기다려야 돼요, 이 상태로? 이거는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? 어? 점점 멀어지고 있어. 나만 멀어지는 게 느껴져? 점점 멀어지는데 설마 이거 멀어진 상태에서 남은 방들 다 보여주는 거 아니지? 보여주는 거네! 이 밑에 뭐가 있는지 다 보여주는 거야. 홀리 쉣. 오, 야, 나 이제 점처럼 보여. 야, 내 캐릭 이제 점이야. 저 위에 있는 메시지 창은 끄고 싶은데 불안해서 안 되겠어. 이거 실수로 톡 건드렸다고 다시 이해가 안 됐다 이럴까봐. 뭐 여러가지 보이긴 해요. 이대로 쭉 위로 올라가면 뭐 있긴 한데? 저 밑에 왕 있고. 야, 맵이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크진 않은 것 같아. 조각들의 뜻을 드디어 알아냈다. 꼭대기까지 이어진 길고 어두운 길이 있는 것 같다. 자연스럽게 저장을 하는 나. 차! 계속 올라가.
야, 내가 보기엔 지옥이 있다면 여길 것 같아. <laughs> 나태의 지옥이 여기가 아닐까? 어디 끝까지 나태해져봐라. 끝 볼 생각이냐고요? 내 기준에 이 게임의 끝은 꼭대기 올라가는 거야. 그게 엔딩이 아니더라도 내 인생에서는 그게 엔딩이야, 이 게임에. 이 게임 멈춰지면은 거기서 그냥 바로 끄겠습니다. 궁궐의 출구다. 왕국의 다른 곳을 둘러봐도 좋다는 허락은 받았지만 그래도 조심해야 할 것 같다. 제발요! 아니라고 해줘요. 시간 빨리 지나게 하는 방법 없냐? 저 꿈이라고 해줘. 꿈이라고 해줘! 이 상태로 가만히 있어야 돼? 이것도 동숲처럼 설정 안 바뀌냐 이거? 잠깐만. 날짜 시간 조정. 자동으로 시간 설정 끄고 수동으로 날짜 시간 변경. 오전 두 시. 오, 개꿀! 들어가라! <laughs> 이것이 치트키다. 뭐예요? 일일이 못한다고요 이거. 이것도 동물의 숲처럼 시간을 달리는 소년에 일 년 바로 건너뛰라고? <laughs> 여기서 바로 그냥 일 년 건너뛰어? 갑자기? 일순 해버릴까? 나에겐 시간을 움직이는 치트키가 있어. 가자. 타임 컨트롤은 나에게 있다. 한번 꼭대기 올라가 볼게요. 너무 궁금해서 안 되겠어. 이 일대는 폐하께서 오래전에 버리신 것 같다. 갑자기 급 할만해짐. 갑자기 쉬워짐. 갑자기 기분 좋아짐. 그런 느낌이 듦. 여기서 왼쪽으로 꺾어야 돼요. 그래서 올라가야 돼요. 우차. 쭉 올라가, 쭉 올라가. 이 게임 편법 써서 죄송한데요. 솔직히 여러분들 편법 안 쓰면 이 게임 나 도중에 안 할 것 같아요. 그냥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하면서 그냥 안 할 것 같아. 이거 어떻게 올라가? 어. 내용은 여기까지인 것 같다. 돌을 저기로 옮길 수 있겠지만 답이 없을 것이다. 돌을 옮겨야 되는데? 돌을 옮기자. 밀어 밀어 밀어. 아 진짜, 진짜. 아 진짜 이거. 으 올라가자. 우차 우차. 됐어. 폐하께서는 나의 모험심을 좋아하지 않으실지도 모른다. 괜찮아. 네가 이제 폐하보다 더 쩔어. 굳이 왕 깨어야 되냐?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는데. 어, 안녕 친구야. 이 녀석과 친구가 될 수 있을까? 친구 만나기. 아! 어우. 어, 친구야. 어? 친구가 된 건가? 제 거미 친구예요. 어서와, 거미 친구야. 야, 설마 얘, 야, 이거 천천히 짜는 거냐 이거? 유일한 친구인 거미가 거미집을 만들고 있다. 내 연약한 몸도 견딜 만큼 튼튼해서 탈 수 있다. 며칠이 걸리겠지만. 거미 친구야! 여기서 시간을 돌리면 가능하지 않을까? 날짜 돌리기 마렵다. 금지된 힘을 쓰는 게 좋지 않을까. 이걸 계속 기다릴 순 없어. 시간이여, 지금 여기에 힘을 발휘해라. 어, 어느덧 완성이 돼버렸다. 자, 고마워 친구야. 올라가자. 어, 뭔가 이상한 버섯들이 많이 있는데요. 버섯 수확하자. 일로와. 최대한 조심. 오! 오! 야광이야! 왼쪽으로 갑시다. 괜찮아. 어?
<laughs> 아! 시간을 조작하려고 하다니 무한의 던전을 보내주마. 벗어날 기회는 주겠지만 그 전에 먼저 참회해야 한다. 이 버튼을 사백 번 누르면, 아, 죄송해요. 아, 진짜. 어? 볼 수도 있는 거지. 나라고 그러지 않고 싶었어? 어? 아, 궁금하잖아. 원상복구 안 한다. 그리고 바로 시작하면 그 상태로 남지 않을까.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삼일로 간다. 이 게임 한 이 년 됐다. 현지 시간이 변경되었으면 컴퓨터 시계를 조정하고 다시 시도하십시오. 아! <laughs> 답이 없다. 아니, 답이 없는데 얘들아.
태초마을이야.
어. 이게 아무래도 현대인들이 너무 빨리빨리 문화가 심하다 보니까 제작진들이 무슨 개똥 철학이 든 건지 몰라도 이런 거 설정해 놓은 것 같은데, 어? 그러면 달리기 기능이라도 있어야지. 너무 여유롭잖아. 시간 흐르는 속도를 열 배로 늘려주는 아이템이 단돈 만 구천구백 원? 살 의향 있습니다. 그걸로 시간이 지날 수 있잖아? 살 의향 있습니다. 미친 게임. 모닥불을 피웠는데 사 초밖에 안 돼. 이거 사 배속이라는 거잖아, 정확히. Holy shit, what the hell, what the fuck, Holy Jesus Christ, superstar. 스팀에 압도적인 긍정적이라고 되어 있길래 한번 사놨더니만 이거 씨, 내 만 오천 원을 그냥 하수구통에 버린 느낌이야. <laughs> 그래, 적어도 영상은 흥하겠네. 간만에 내가 진짜 진태로 빡쳤으니까 두 시간 동안 열심히 <laughs> 돌아다녔는데 할 수 있는 거라고 그냥 가만히 앉아서 쭉 닥치고 기다리라는 것밖에 없잖아요. 제발 사세요. 이 게임 갓게임입니다, 여러분들. 얼마 안 합니다. 그냥 치킨 한 번 안 먹으면 되는 거예요. 자, 오늘 여기까지고요. 유튜브 조회수가 괜찮으면은 계속 할 거고요. 어, 별로다 싶으면은 그냥 여기서 끝이야. 난 정했어. 몰라, 어쩌라고. 열만 받아, 열만 받아. 니들 일부러 나 열받게 하려고 이 게임 시킬 거면은 닥쳐.
뭐, 뭐 때문에 이러는 아무도 날 이해 못해.
차라리 골드러시를 하겠어.
단 한 분만이라도 행복하고 싶은데 왜 나 같은 행복할 수가 없어.
이 게임 계속 할 바야. 골드러시는 금 모으는 재미라도 있는데 이거 그냥 닥치고 돌아가는 거밖에 안 돼. 아니 뭐. 야, 컨셉은 독특해서 괜찮았다. 어, 컨셉은 독특했어.